2023년 1월 11일 흥업감리교회 수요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장 찬양 성부 성자 성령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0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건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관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오늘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28장 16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오늘은 사도행전 강해 마지막 시간이고요. 오늘 설교의 제목은 사도행전 29장입니다. 아니, 사도행전은 28장까지밖에 없는데 왜 이런 제목을 정하였을까요? 바로 사도 바울의 뒤를 이어서 사도행전 29장을 써야 하는 사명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인 28장은 바울 일행이 드디어 로마에 입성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16절을 봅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바울은 지금 죄수의 신분입니다. 그래서 그의 곁에는 항상 그를 지키는 군인이 함께 있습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그가 감옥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따로 있게 허락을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가택연금 상태에 있게 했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바울이 자유롭게 다니지는 못했지만 누구든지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는 것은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초청합니까? 유대인 중에 높은 사람들을 자신이 구금된 것으로 초청했다라고 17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게요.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경위를 쫙 풀어서 이야기합니다. 그 말을 듣고 있던 초청받은 사람들은 바울의 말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22절이요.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궁금하다고 합니다. 듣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날로 하루 날짜를 정하고 그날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복음 메시지를 선포하게 됩니다. 23절 볼게요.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여러분, 바울이 전한 메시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키워드로 정리하자면 하나님 나라와 예수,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끌고 들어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선포하신 메시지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느냐는 물음에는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대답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들 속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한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이 놀라운 복음의 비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마지막까지 외쳤던 메시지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30절, 31절을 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여기도 메시지 내용이 동일하지요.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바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지만 그 바톤을 우리가 이어받아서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다시 본문의 이야기로 돌아와 봅시다. 어느 정도 자유가 있는 가택연금 상태에서 바울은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들을 불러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했습니다. 그 메시지에 대한 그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24절부터 26절을 보겠습니다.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믿는 사람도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 바울의 마음속에 안타까운 마음이 너무나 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 바울은 절대 포기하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멈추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28절을 볼까요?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잖아요. 너희가 듣지 않는다면 듣는 자들을 향해서 이 복음을 던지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이 선언한 이 선포의 결과를 옥중서신 중에 하나인 빌립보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 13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자신이 당한 일, 자신이 갇힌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을 가져왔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된 겁니까? 시위대 안에 있는 로마의 고위 공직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로마는 기독교를 엄청나게 핍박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한순간에 뒤집어져서 오히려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어버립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황실 귀족 중에 믿는 자들이 많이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그 문을 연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서 그곳을 오고 가는 고위 공직자들을 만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변화시킨 결과가 바로 로마의 복음화였습니다. 비록 바울은 순교를 당하여 그날을 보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은 그가 뿌린 씨앗이 그토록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한번 맺어보겠습니다. 로마로 가기 전에 바울은 너무나 간절히 그곳에 가고 싶어 했습니다. 로마서 1장을 보면 바울의 그 마음이 드러납니다. 9절과 10절을 볼게요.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13절도 볼까요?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바울의 마음이 어떠한지 느껴지시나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바울은 그렇게도 로마에 가고 싶어 했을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째 이유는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어 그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11절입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사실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어떤 경로로 복음을 접했는지는 모르지만 이미 로마에는 믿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 관한 소문을 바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만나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은사를 나누어 주므로 영적으로 그들을 격려하고 또 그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만들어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에 그토록 가고 싶어했던 두 번째 이유는 그곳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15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당시 로마는 세계의 중심이었기에 로마가 복음화된다면 전 세계가 복음화되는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 생각이 바울의 마음을 부풀어 오르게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로마로 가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를 찾아온 것입니다. 가택연금이 되었지만 사람들을 청하여 복음을 전합니다. 유대인들이 듣지 않으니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칩니다. 어느 누구도 어떤 환경도 바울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 안에 있던 복음을 향한 이 열정이 오늘 우리 안에도 타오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28장으로 끝이 나지만 사도행전 29장이 우리를 통해 계속 써내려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바울의 간절한 소망, 로마에 가서도 내가 복음을 전해야겠다, 그 소망이 바울로 하여금 비록 죄수의 신분이지만 로마 땅을 밟게 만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제약과 한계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기울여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으로 사도행전 28장이 끝이 납니다. 이제 우리를 통하여서 사도행전 29장이 쓰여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복음을 전하여 영혼 살리고 구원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06장 땅끝까지 복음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주님 분부하신 말 이 생명 다하도록 전하고 전하리. 너도 나도 복음 들고 외치고 외치자. 동서남북 어디서나 전하고 전하자. 주님 권세 받고서 땅끝까지 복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전하리. 너도 나도 복음 들고 외치고 외치자. 동서남북 어디서나 전하고 전하자. 주님 말씀 듣고도 실천하지 않으면 그 책망 두렵구나. 순종해 전하리. 너도 나도 복음 들고 외치고 외치자. 동서남북 어디서나 전하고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오늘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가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